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에게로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문현답이라는 말을 혹시 아십니까? 이게 한자어인데요. 우문현답. 무슨 뜻이냐면 어리석은 질문인데 좋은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요, 좋은 대답이 나오려면 좋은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훌륭한 학자들은 좋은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죠. 예전에 제가 물리 논문을 쓸 때 저는 어떤 고민을 했냐면 어떻게 하면 좋은 논문을 쓸까 늘 이것을 고민했었습니다. 그때 연구실 선배가요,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좋은 논문을 쓰려면 먼저 좋은 질문부터 만들어야 된다고. 좋은 질문이 있어야 좋은 논문을 쓸 수 있는 것이라고. 그러면 해준 말이 바로 훌륭한 학자들은 좋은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요, 정말 이 말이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말 좋은 질문이요, 좋은 답을 찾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좋은 질문을 던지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질문들을 던져보죠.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던진 질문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왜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한 것일까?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일들이 일어난 것일까라는 질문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던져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던져보면서요, 다른 이들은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해보았나라는 그런 것도 좀 찾아보았습니다. 찾아봤더니 예수님께서요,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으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는 나쁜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질문 속에 함정을 넣어갖고요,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렸던 그런 질문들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세금을 바쳐야 되나 말아야 되는 그런 질문이 바로 그런 거죠. 세금을 예수님께서 바치라고 하면 매국노라고 고발당할 수 있었고요. 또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하면 로마의 반역자라고 고발당할 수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해도 고발당하고 저렇게 대답해도 고발당하는 그런 질문이었는데요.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라고 그렇게 대답하셨고, 그 나쁜 질문을 정말 잘 피해 가셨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요, 좋은 질문들도 많이 받으셨습니다. 덕분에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알게 된 것도 있죠. 예를 들어 사두개인들이 이런 질문을 했죠. 사두개인들이요, 부활이 없다고 믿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부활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부활이 없다고 믿었던 데에는 그들 나름의 어떤 이유가 있었습니다. 고엘 제도에 따르면 부활이 없어야 된대요. 고엘 제도가 뭐냐면요, 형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으면 그 형의 자손을 남겨두기 위해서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하는 건데요. 그래서 아이를 낳으면 형의 아이로 붙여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자식이 없는 그 형을 위해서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사두개인에 따르면 이 제도 때문에 부활이 있으면 안 된답니다. 그러면서 예를 하나 들죠. 고엘 제도로 동생이 형수와 결혼했대요. 근데 그 동생도요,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답니다. 그리고 나중에 형수도 죽었대요. 근데 만약 부활이 있다면 나중에 이 형수는 누구의 아내가 되어야 되느냐? 자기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라는 그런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부활이 있으면 그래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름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서 그들은 부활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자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요, 부활 이후의 상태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죠. 네, 놀라지 마십시오. 부활하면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간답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되어서요, 누구의 남편이나 누구의 아내로 살 필요가 더욱더 없답니다. 사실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싶지 않습니다. 부활하면 아내도 없고 남편도 없다니요. 와이프가 없으면 천국이 심심해서 과연 천국일까?
남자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그런 거라면서요. 나이 들어 필요한 것이 애들 엄마, 와이프, 처, 집사람이라고. 물론 여자분들은 뭐 천국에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자분들은요, 필요 목록에 남자가 없더라고요. 남편이 없습니다. 여자분들에게 제일 필요한 건, 나이 들어서 필요한 건 뭐냐? 돈, 건강, 딸, 친구, 찜질방이랍니다. 찜질방이 들어가요, 여기에. 남편은 그 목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천국에서 남편이 없어도요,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답니다, 여자분들은요. 근데 남자들은요, 아니잖아요. 어, 믿고 싶지 않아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천국 가서 어떻게 살아, 살 수 있나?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어쩔 수 없죠. 순종해야죠. 그래도 기대되는 것은 하나님께서요, 아내와 남편을 없앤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하고 노는 것이 더 재밌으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천국에 가면요, 지금과는 많이 다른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이랍니다. 부활하고 나면 모두 다 천사같이 되어서요, 하나님과 아주 행복하게 재미있게 살게 될 것이랍니다. 사두개인들이요, 이렇게 질문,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우리가 부활 이후의 삶에 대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나 감사한 질문입니까? 그런데 빌라도도요, 이 사두개인들처럼 아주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라는 질문이었고, 세 번째 질문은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들 역시 아주 중요한 질문이었죠. 왜냐하면 이 질문들은 예수님께서 누구시고 또 무슨 일을 하셨고 또 진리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볼까요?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당신은 유대인의 왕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저도 이 질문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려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십니까? 정답은 아닙니다입니다. 예수님은 죄송한 이야기지만 유대인의 왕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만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대답하셨죠. 자신이 왕이긴 한데 자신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어떤 특정한 민족만을 위한 왕이 아닙니다. 모든 우주를 위한 왕이셨고요. 지금도 왕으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또 잘 보면요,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고 대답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 질문을 듣고 다시 빌라도, 빌라도에게 질문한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질문이 스스로 생각해낸 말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들어서 한 말인지 그것을 물어보신 것입니다. 즉 그의 신앙 고백인 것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신앙 고백이냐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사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왜냐하면 만약에 빌라도가 보기에 예수님께서 왕으로 보이셔서 그렇게 물어본 것이라면 빌라도에게 사실은 구원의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요, 아무나 예수님을 왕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사람에게나요, 예수님이 왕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무나 구원받는 것 아니라고, 아무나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 아니라고, 은혜 받는 사람만 구원받고 은혜 받는 사람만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이라고. 근데 우리는 믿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빌라도는 그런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어, 그냥 예수님께 질문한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그냥 옮겨서 그냥 그렇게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근데요, 빌라도만 그렇지 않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한, 말을 합니다. 자신의, 자신이 경험한, 자신이 생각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듣고 마치 그것을 자신의 이야기인 것처럼, 자신이 경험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요, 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을 많이 만나보게 되는데요. 근데 재미있게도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신을 소개해요. 자기 오빠가 목사라고, 자기 동생이 목사고, 자기 조카가 목사고, 자기 사위도 목사고, 자기 사돈도 목사고, 또 누구누구는 장로라고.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아유, 그럼 교회 열심히 다니셨겠네요 하고 물어보면요, 자기는 안 다녔대요. 참 이상하죠? 자기 사돈의 팔촌에 누구누구는 목사인데 자기는 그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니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남이 목사인 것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 형제가 목사고 내 동생이 장로인 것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 자식이 믿음이 좋고 내 자식이 선교사로 나가도 그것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각자는요, 우리 자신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섰을 때 남의 믿음이 아닌 나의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을 잘 알지 못해요. 나와 가까운 사람이 믿음이 좋으면 나의 믿음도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와이프가 믿음이 좋으면 나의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부모님의 믿음이 좋고 내 자식의 믿음이 좋으면 나의 믿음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의 생각인지 아니면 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말인지 그렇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대답을 안 해요. 아마 그의 생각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럼 그때라도 생각을 했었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알았으면 그때라도 고치면 되는 거죠. 근데 그냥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안타까운 거죠. 중요한 질문을 던져놓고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기회를 놓쳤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한번 빌라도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또 한 번 질문하게 하십니다. 빌라도가 했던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이라고 하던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좀, 좀 던져볼까요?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길래 우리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우리는 왜 예수님을 온 세상 왕으로, 왕이라고 인정하고 있는 것이냐는 겁니다. 왜 왕이라고 우리가 고백할까요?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죠. 즉 예수님이요 법칙 그 자체이고 예수님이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도 그렇게 대답했죠. 당신이 이 세상에 있으면서 진리에 대해서 증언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진리에 대한 증언의 삶이다라고 우리가 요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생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진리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진리를요, 이렇게 정의합니다. 진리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삶과 행동이다라고 저는 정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려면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양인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는데요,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요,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것 때문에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 수밖에 없죠. 항상 즐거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풍성한 삶을 주셨다는데 우리가 뭘 걱정하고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정말 감사하고 즐거워할 일밖에 없죠. 정말 정말 이해하지 못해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도 이 즐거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요, 정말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받은 건 누리셔야 됩니다. 아니, 받았다니까요. 왜 아껴두시고 계십니까? 즐거워하셔야 됩니다. 축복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풍성한 삶을 정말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도 하셨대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도시와 마을을 다니시며 사람들에게 가르치셨답니다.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을 다 고쳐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들이 가르침을 받고 우리들이 천국을 누리고 우리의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이 고쳐지는 것도요, 그것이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게 진리예요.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사는 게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다는데 뭔가 배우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말씀해 주셨다는데 그 천국을 경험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다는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회복받고 계시냐는 겁니다. 나는, 나는 경험하지 못했는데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거 봤다고요? 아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이 경험하는 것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가르침을 받아서 내가 예수님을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천국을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통해서 내가 나의 병과 내, 나의 모든 약한 것들이 고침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자꾸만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이야기만 합니까? 왜 자꾸만 과거에 누가 경험한 이야기만 하냐는 겁니다. 왜 지금도 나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왜 자꾸만 놓치며 살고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뭐 과거, 과거의 기적이나 팔아먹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도 살아계셨지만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똑같은 기적과 이적과 표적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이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고쳐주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도요, 사실 다른 사람 얘기를 제가 별로 잘 안 해요. 아시겠지만 제가 주로 하는 얘기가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하려고 저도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매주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삽니다. 매주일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요, 제 삶 가운데 언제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계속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당연하죠. 왜냐하면 진리에 속한 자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진리 안에 있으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성을 듣는 자들은 진리에 속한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런 말을 했더니 어떤 분이 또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유, 자기도 들었는데, 자기는 들었는데 이상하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대요. 들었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물론 그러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정말 많이 직접 들었는데요, 하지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듣고 천국을 경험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들었음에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꽤 많았다는 겁니다. 들었는데 아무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 사람만 은혜가 비껴가서 그냥 그 사람들에게는 남이 은혜 받은 이야기로만 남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들었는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제대로 듣지 않았거든요. 듣긴 들었는데 듣고 가슴에 새기고 우리 심령에 새겼어야 되는데 건성으로 들었다는 겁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자기의 삶에 너무 많이 빠져 있다 보니 듣긴 들었지만 대충 들었다는 겁니다. 빌라도의 문제도 그것이었습니다. 빌라도도 들었는데요, 대충 들었어요. 아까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느냐라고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진리를 증언했다라고 대답하셨거든요. 그러자 빌라도가 그럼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또다시 물어봤습니다. 세상에서 정말 제일 중요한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놓고 듣지 않았대요. 중요한 질문을 던졌는데 그 답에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뭐가 그렇게 급한지 바로 유대인들에게 들어가서 신문 다 마쳤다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로 데리고 가라고, 나는 죄는 못 발견했지만 예수님 죽이라고 이렇게 던져줬어요.
질문만 던져놓고 답은 안 들어놓고 그냥 예수님을 내어줘 버렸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봐요. 만약 빌라도가 이, 이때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던져놓고 그 답도 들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좀 여유를 가지고 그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들을 좀 들으셨으면, 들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그랬으면 그도 구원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바쁘다는 핑계로 듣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삶에 너무 몰입된 나머지 그 중요한 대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원받지 못했죠. 너무 바쁘게 살지 마십시오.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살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조금 우리가 여유를 가져야 되거든요. 사실 한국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요, 빌라도랑 똑같아요. 너무 급하고 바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문제죠. 그래도 미국에 사는 분들은 한국에 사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여유로운 것 같은데요. 그래도 우리가요, 다른 민족들과 비교하면 너무 우리도 여전히 바쁘게 살아요. 참 바빠요. 예전에 한국에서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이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미라클 모닝. 혹시 아십니까, 이 책? 미국의 어떤 사람이 자기 개발서, 자기 개발서로 쓴 책인데 그 책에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두세 시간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면 더 좋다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이 한국에서요, 굉장히 큰 인기를 이끌었습니다. 왜냐하면 딱 한국스럽잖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더 바쁘게 살아라. 얼마나 한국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책에 반전이 있었는데요. 작가가 추천한 기상 시간이 혹시 몇 시였는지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몇 시였냐면요. 자, 어, 한국의 한국어 책으로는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야 된다라고 번역됐답니다. 근데 원래 이 작가가 추천한 시간은요, 여덟 시였대요. 작가는 여덟 시로 썼는데 한국에서 번역하는 사람이 아우, 여덟 시면 다 한국 사람 일어나 있는데 안 돼. 네 시부터 여섯 시로 고친 거예요. 그랬더니 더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었대요. 네 시부터 여섯 시로 고쳤더니 사람들이 더 은혜 받고 감동받아서 이 책을 읽었답니다. 우리가 이렇게요, 바쁜 것을 정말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유로운 미국에 살면서도 여전히 뭔가 바빠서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죽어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후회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쁘다는 핑계로 중요한 일들을 하지 않은 것을 제일 많이 후회한답니다. 우리는 종종요, 바쁜 일이 중요한 일이라고 착각하며 살아요. 바쁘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바쁘게 만드는 일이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을 좀 돌아보십시오. 요즘 여러분들을 바쁘게 하는 게 있잖아요. 바쁘게 하는 뭔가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일이십니까? 그게 여러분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그런 일이십니까? 영원한 생명보다 더 중요한 일이십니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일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정말 더 중요한 일입니까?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열심히 해야겠지만, 근데 과연 정말 그런 일보다 하나님보다 그 일이 중요한 일일까요? 아닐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일은 죄송하지만 하나도 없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빌라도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보다 다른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중요한 질문을 던져놓고요, 그 답도 제대로 듣지 못했다는 겁니다. 때문에 빌라도가 얼마나 많이 저주를 받았습니까? 바쁘게 산 죄밖에 없는데요. 지금까지도 우리가 빌라도 욕하잖아요. 사도신경 할 때마다 두고두고 저주를 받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요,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축복하는 것은 중요한 일을 일에 집중하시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말씀을 듣는 그런 여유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정말 참된 진리를 알고, 그래서 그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그래서 회복과 치료의 은혜도 날마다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간 좀 같이 여러분의 신앙을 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나의 신앙 고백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신앙 고백으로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좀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혹시 내가 다른 사람의 신앙 고백으로 살고 있다면 나의 신앙 고백으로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좀 경험하게 원하고, 하나님을 알게 원한다고, 하나님의 천국을 경험하게 원하고, 그리고 치료받고 회복되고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풍성한 삶을 나도 누리길 원한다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참 신앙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음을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고, 중요한 그 자리에 항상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회복받고 은혜 받고 치유받는 놀라운 은혜를 아버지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풍성한 삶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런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일을 아버지 깨닫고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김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 또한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찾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빌라도에게 참 좋은 질문을 던지게 했지만 그가 바쁘다는 핑계로 그 질문의 답을 얻지 못한 그 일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풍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받지 못했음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쁜 일을 쫓아가기보다 중요한 일을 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